좋아, 비밀번호 이거야. 응.
깜짝아. 역시 1층부터 빨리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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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런데 우리 도망가자. 갈라지는 거 아니야? 갈라지는 거야 아니면 갈라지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 갈라지는 거네. 아니 이거 원래 이래. 아, 그거 알아? 여기가 우리가 타는 곳 중에 제일 좋은 곳 같아.
방향이 이쪽이니까 일로 앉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위에 조금만 더. 맛있어?
뭐 먹을래?
맛있다. 맛있다. 맨날 우리 썩기 썩기 먹잖아. 응. 내 거 화산암 만수. 시프랑 있어. 그걸로 탈 거야. 여기 도마뱀 있다?
앞으로.
가보자.
아빠도 인정할걸? 벌써 되지?
뒤에 사람.
왜 벌써 안 되지? 이것도 눈이 녹아서 내려오는 거야? 여기가 성.
엄마 여기가 성일 것 같은데?
나도 여기가 성이라 생각해. 1600년. 그러면은 1600년. 완전 내가 태어나고 전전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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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전. 옛날에 직접 이렇게 그려가지고 지도를 만들어 놓은 건가? 이거 그리기에는 뭔가 작아. 글씨들이 붓으로 그 작은 붓으로 옛날 갑옷이랑 옛날 관이랑.
응.
칼, 창 이런 걸 스위스가 되게 잘 만들었어.
이게 총인가 뭔가?
이게 활 같은 거 같아.
찍고 있어. 나 살짝 무서워. 나 그냥 터치 안 해. 이건 반죽할 때 쓰던 건가 보다.
아, 그 덩 이렇게 탁.
이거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
발톱이야.
돼지 얼굴 있지.
돼지 머리, 돼지 머리. 엄마 여기 실제로 왕들이 썼었던 게 다 여기.
음.
엄마 나 이상해. 여기에는 진짜 똑같이 해놨네. 옛날에는 1033년 그때였는데도 이런 게 이렇게 성이 이렇게.
이름은 모르지만 어디서 많이 봤어.
엄마 위에는 허리 굽히고 가야 된대.
그래?
뭐라고? 위에는 허리 굽히고 가야 돼. 우와, 대박. 손톱이 진짜네.
음.
나무에 걸어놨네. 안에도 그래도 몇백 년 된 거니까.
Du bekommst eine Waffe.
서율이는 절 다닐까 아니면 교회 다닐까?
학교 가서 물어봐.
교회 다니세요 하면서 멋있단 말이야.
잘 사네. 아, 나도 수영하고 싶다.